환절기에 숨이 가빠지거나 다리가 붓는다면 심부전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심부전은 심장이 혈액을 제대로 펌프질하지 못하는 질환인데 국내에서만 백만 명 이상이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첫째, 호흡곤란, 다리 부종과 같은 증상은 심부전의 대표적인 신호인데요. 특히 누워있을 때 숨이 가빠지거나 다리에 심한 부종이 생기면 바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둘째, 심부전은 한번 발병하면 쉽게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심장 초음파 검사를 통해 좌심실 기능을 평가하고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 습관 개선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염분 섭취를 줄이고 과도한 스트레스와 음주를 피하는 것이 심부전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갑작스럽게 맥박이 빨라지거나 숨이 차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 심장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부전은 꾸준한 관리와 예방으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으니 미리미리 체크하는 것이 좋겠죠.